내 안에 부어주소서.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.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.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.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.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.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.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. 내 안에 부어주소서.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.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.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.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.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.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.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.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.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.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.
다음.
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.
네,
끝난 게 아니어라.
네. 이천십구 년을 이렇게 또 마무리하고 이천이십 년을 맞이하며
오, 박수 한번 주세요.
사랑하는 화평마을의 권사님과 또 장로님께 한 말씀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야,
야, 야, 내 나이가 어때서.
기도하기 딱 좋은 나이. 기도하기 딱 좋은 나이. 우리 장로님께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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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나이가 어때서.
전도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
살리고 살리고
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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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나이가 어때서.
설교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
마지막으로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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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나이가 어때서. 찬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
주님 다시 오실 그때까지 기도와 말씀과 찬양과 전도로 충만히 채워져 천국잔치에 모두 참여하는 더 라이프 지구촌교회가 될 줄 믿고 율동 다시 시작합니다.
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이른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.
아이고, 아이고.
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이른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. 이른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.